10명 중에 8명은 비문증에 시달리는데요. 치료하고 싶어도 평생 친구처럼 데리고 살아라 이런 말씀밖에 안과에서 못 들으셨을 겁니다. 답답하시죠? 그렇다고 파리랑 친구가 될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런 분들을 위해 비문증의 원인부터 해결 방법까지 현재 최신 지견까지 자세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15년차 안과 전문의 김선영 원장입니다.
원장님, 그 눈앞에 그 날벌레 지렁이 같은 게 둥둥 떠다녀가지고 좀 스트레스예요.
파리가 다니거나 아니면 머리카락이 다니거나 연기가 이렇게 다니는 것을 비문증이라고 하는데요. 비문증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무려 76%나 된다고 합니다. 만약에 실명이 된다고 하더라도 나는 이 수술을 꼭 받겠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무려 7%나 된다고 합니다. 눈 안에는요, 계란 흰자같이 물컹물컹한 유리체라는 게 있는데 실제로 흰자처럼 물컹물컹한데, 물컹물컹한 이유는 99%가 물이고요, 1%가 2형 콜라겐으로 되어 있는데요. 이 콜라겐은 이렇게 대가 있습니다. 이 대가 있고 그 사이에는 4형 콜라겐이 있는데, 이 4형 콜라겐이 나이가 들면서 소실이 됩니다. 그 사이를 연결하는 4형 콜라겐이 소실이 되면 2형 콜라겐이 이렇게 들러붙는데, 그 2형 콜라겐은 들러붙으면서 응집이 되고 뭉치게 되고 그리고 끊어지게 됩니다. 그리고 그 안에 있던 물도 다 빠져나가서 가운데에 콜라겐들 덩어리만 남게 되는데요. 그게 하얗게 보이면서 비문증이 됩니다. 80세가 되면 유리체에서 물이 빠져나가서 물만으로 이미 50%가 채워지게 되고요. 근시가 있는 분들은 이게 10년 정도 더 일찍 발생하게 되고, 폐경을 하시면 에스트로겐이 낮아지면서 이것이 더 빨리 진행할 수가 있고요. 백내장 수술을 하시면 더 빨리 진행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액화가 되면 유리체가 망막에서 떨어지게 돼서 쭈그러들게 되는데요. 쭈그러들면서 떨어질 때 망막을 같이 잡아당기면서 구멍이 생기게 됩니다. 그리고 그 구멍에서 망막박리가 생길 가능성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떠다니는 게 생기는 비문증 환자분들은 이 구멍이 있는지 없는지를 보는 것이 중요해서 모두가 망막 검사를 한 번씩은 해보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비문증은 생각보다 6개월 정도 지나면 거의 다 사라지게 되는데요. 왜 그러냐면은 유리체가 망막에 붙어있다가 떨어지면서 그 그림자가 점점 앞으로 가면서 그림자가 옅어지면서 우리 눈에서 사라져 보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런 불필요한 성가신 그림자는 머릿속에서 또 지워지게 되고 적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비문증은 대부분이 6개월 안에 90%가 사라지게 됩니다.
원장님, 그러면 비문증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마땅히 없나요?
예전에는 비문증은 치료가 안 돼서 그냥 파리를 친구처럼 데리고 살으라고 했는데요. 요즘은 비문증을 질병으로 봐야 되겠다는 그런 추세입니다. 유명한 논문이 바로 파인애플 논문인데요. 190명의 환자분들이 3개월간 매일 두 조각씩 파인애플을 먹었더니 70%가 비문증이 사라졌고, 한 조각만 먹었던 분들은 50%가 사라졌다는 그런 논문이 있는데요. 파인애플은 심지가 많이 있는 그렇게 세로로 한 조각을 먹었다고 하고, 파인애플 안에는 브로멜라닌이라는 효소가 있는데 이게 바로 콜라겐 섬유를 분해하는 효소입니다. 그래서 그것이 몸에 들어가면은 유리체의 콜라겐 덩어리들을 분해해서 없어진 게 아니냐는 그런 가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브로멜라닌 효소 자체만을 영양제로 만들어서 그걸 먹어서 비문증이 좋아졌다는 논문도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파인애플이나 아니면 이런 영양제들을 드시는 것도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는데, 파인애플에 대한 연구와 이 효소에 대한 연구가 아직은 대만과 일본에 국한되었다는 점, 그리고 FDA 통과가 안 됐다는 점에서 더 효과가 있을지에 대한 거는 조금 더 연구가 필요할 것으로 보입니다.
네, 그러면 그 비문증을 수술로 해결할 수도 있나요?
네, 수술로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는데, 하나는 레이저고요, 하나는 망막 수술입니다. 비문증이 심해서 많이 불편하신 분들 중에 7%에서는 실명을 감수하고도 나는 이 수술을 받아서 비문증을 해결하고 싶다라고 말씀하셨고, 그분들은 좀 더 전문적인 일들을 하시는 분들이 더 많은 경향을 띄었다라는 논문이 있는데요. 2000년부터 이미 비문증 수술을 했더니 시력만 좋아진 게 아니라 스포츠 능력도 향상이 되고 글도 잘 읽고 심지어 정신건강까지 좋아졌다고 발표한 논문이 시작되었었고요. 2011년도에 처음으로 미국에서 비문증 환자한테 유리체 절제술을 하는 것이 굉장히 효과가 있었고 결과도 매우 우수했다라고 발표를 하였고요. 다만 두 가지의 문제가 있는데, 하나는 백내장이 좀 더 일찍 생길 수 있다는 점이고, 또 하나는 망막박리가 생길 가능성이 있다는 두 가지 리스크가 항상 걱정이 돼서 그거에 대한 논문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들 때문에 결국에는 부작용이 있을 수 있어서 막 권유드릴 수는 없지만 분명히 효과는 굉장히 좋고 만족도도 좋고 정신건강까지 좋아졌기 때문에 비문증이 있는 환자분들은 망막수술을 권유하는 것이 더 좋겠고, 비문증 환자분들을 점점 질환으로 여겨야 한다는 추세입니다. 수술에 대해서 가장 최근에 나온 논문에서는 18개 논문을 합쳐서 메타 분석을 해놨는데요. 2077안에서 비문증 수술을 했다고 합니다. 그 중에서 90%가 만족을 했고 시력이 향상되었고, 수술 후 백내장은 31%에서 발생하였고, 망막박리 2.92%, 유리체 출혈 1.97%, 황반부종 1.70%, 망막박리 1.54%, 녹내장 1%, 안내염 0.18%에서 발생하였고, 결론적으로는 굉장히 만족도가 높고 생각보다 위험하지 않은 수술이니까 수술을 시행해도 좋다라는 것이 논문의 결론이었는데요. 비문증 수술을 할 수 있는 병원들은 점점 좀 많아지고 있는 추세이긴 한데 아직도 많지는 않습니다. 우선은 꼬매지 않고 수술하는 기법이 점점 발달해서 이 수술이 가능한 건데요. 빼도 저절로 다치고 꼬매지 않아도 되는 정말 주사바늘처럼 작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기계가 있는 병원에서 수술을 하셔야 되고, 비문증에 대해서 관심도가 좀 높은 의사여야 하는데요. 질병으로 봐야 된다는 추세를 동의하는 그런 안과 의사분들은 이 비문증 수술을 좀 활발히 하고 있는 편입니다. 그리고 저처럼 다초점 렌즈를 많이 넣고 있는 노안 수술 많이 하는 병원에서는 다초점 렌즈가 비문증에 훨씬 더 예민하거든요. 시력이 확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더더욱 비문증 수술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하는 편입니다. 만약에 망막 수술이 조금 더 두려우신 분들은 레이저를 받으실 수가 있는데요. 우리가 후발백내장 레이저를 하는 야그 레이저라는 게 있는데 그걸로 비문증을 톡톡 터트려서 좀 더 잘게 잘게 쪼갤 수가 있습니다. 다만 그건 한계가 있는데 망막에서부터 적어도 4mm는 떨어져야지 안전하게 칠 수가 있고요. 만약에 치다가 망막을 치거나 그러면 망막에 구멍이 나고 피가 날 수 있는 그런 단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연기같이 뿌옇거나 뭔가 커다랗게 덩어리가 있는 것이 아닌 비문증은 이 레이저만으로는 효과를 볼 수 없기 때문에 제 경험상으로는 한 50% 정도 효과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비문증이 있다면 파인애플이나 그런 효소를 한번 드셔보실 수도 있고, 아니면 수술로서도 효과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50% 정도 성공률이 있으니까 레이저를 먼저 시도해 보시고, 그러고도 안 되신다면 망막 수술을 하시면은 90%의 만족도가 있기 때문에 너무너무 불편하시다 그러면 한번 검사를 해보시고 수술을 고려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비문증에 대한 원인과 치료 방법의 최신 지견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비문증이 심하신 분들에 한해서 수술을 한번 해보실 수 있고, 이는 시력만 좋아지는 것이 아니라 정신건강, 우울증, 불안장애, 그리고 스포츠 능력이나 읽기 능력까지 향상되는 큰 효과가 있으니 비문증이 너무너무 심하신 분들은 친구처럼 데리고 살지 마시고 한번 수술로서 치료를 해보시는 것을 고려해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